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800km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러닝과 관련된 정보도 드리고, 그리고 장비 리뷰를 정말 진심으로 신나하면서 알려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오늘 제가 얘기 드릴 거는요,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신발 리뷰를 올리거나 혹은 이런 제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가장 많이 댓글을 달아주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대회 때 그걸 신을 건가요? 라는 질문을 저라도 궁금해할 것 같고 피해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 대회가, 가을 대회가 불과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물론 뭐 길다면 길 수 있고 짧다면 짧을 수 있지만요. 대략 100일도 남지 않았고 대략 70일가량 남았는데, 그 시점에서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하반기에 내가 대회 때 신고 갈 만한 것들, 그리고 그 중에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각각의 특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많은 분들이 나는 다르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얘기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가 느꼈을 때 그렇게 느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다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정말 레이싱화 모든 회사들 것들을 거의 다 신어봤을 텐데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조금 유명한 기업들 것들은 제가 대부분 다 신어봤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대회를 준비하면서 막 이것저것 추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금 얘기 드리는 거는 풀코스 기준입니다. 내가 풀코스, 그러니까 42.195를 달렸을 때 불편하지 않아야 하고 그 정도 거리에서도 내가 딱히 문제가 없을 만한 제품들을 제가 추려봤거든요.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저는 만약에 제가 가을에 대회를 나간다면 이 신발 중에 무조건 고를 것 같습니다 라는 기준에서 제가 얘기를 드리고 한번 바로 길게 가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바로 알파플라이 3고요. 이거는 너무나도 예상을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푸마의 패스트알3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아디다스의 프로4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요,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엣지입니다. 엣지나 스카이나 사실 저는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선호도의 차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두 개 때문에 내가 엣지를 샀기 때문에 혹은 스카이를 샀기 때문에 내 발에 안 맞아 라는 느낌 정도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짝짝이로 신었을 때는 그 차이점을 느낄 수 있지만 그 정도는 호불호의 영역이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기록에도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각각의 제가 고른 이유, 그리고 가격, 그 다음에 간단한 스펙, 그리고 차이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루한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알파플라이 3입니다. 제가 알파플라이 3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도 뜯지 않은 게 한 7개, 8개 정도가 있고, 제가 현재 여태까지 신은 것들은 보내준 게 4개, 5개 정도 되고, 그리고 지금 신고 있는 게 한 4, 5개 정도 되고, 안 뜯은 게 한 7, 8개 될 겁니다. 대략 개수가 가늠이 되시죠? 그래서 제가 알파플라이 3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색깔이 나오면 그냥 다 사고 싶은, 그냥 <laughs> 너무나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모델이고요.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요, midsole의 높이만 얘기를 드려보자면요, 얘는 40에 32일 겁니다. 아마 힐 드랍이 8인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출시가는 맨 처음에는 32만 9천원이었는데 만원이 올라서 아마 요즘에 한 33만 9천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처음에는 정말 품절이 많이 발생했으나 요즘에는 그래도 재고가 공홈에 항상 있고, 조만간 그래도 할인가에도 구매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한 20% 정도까지 할인했던 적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제품. 그래서 알파플라이 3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느꼈을 때는 이게 기존의 알파플라이 1이나 알파플라이 2에 비해서 조금 더 저는 대중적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에 비해서 훨씬 안정적이고, 그리고 호불호를 딱히 타지 않는 신발이다. 이게 너무 말랑말랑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발볼은 우선은 나이키이기 때문에 발볼러에게는 발볼이 좁을 수 있으나 대다수의 사람에게는 그렇게 크게 막 발볼이 막 엄청 불편하지도 않다. 그리고 아치 슬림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래서 보증된 장비이다 라는 점에서 저는 첫 번째 알파플라이 3 영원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언제라도 저는 가을 대회는 알파플라이 3를 후보군에 넣고 있다. 그래서 제가 실측 무게를 지금 바로 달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짝입니다. 한 짝 기준으로 해서 지금 제가 달아보니까요, 네, 182입니다. 255 사이즈 기준으로 182의 무게를 가지고 있다. 요 알파플라이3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후보입니다. 패스트 R3입니다. 제가 이게 패스트 R3는 저번에도 신었었고 이번에도 신었었는데 이번에도 신고 있는데 제가 요번에 드디어 제 사이즈에 맞는 거가 구해갖고 제가 신고 있습니다. 패스트 R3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을 만한 게 뭐냐면요, 디나엘 3도 있는데 왜 패스트 R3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오히려 이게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디나엘 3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저는 공격적이라고 느끼고 그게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와 비슷한 느낌을 받습니다. 물론 안정성은 훨씬 뛰어나지만 얘 자체가 약간은 너무 탱탱한 저한테 느낌이 들고요. 그에 반해서 패스트 R3는 조금 더 앞쪽, 이쪽이 좀 더 말랑말랑해졌는지 뭐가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는 걸로는 이게 조금 더 알파플라이 3와 되게 비슷하다. 그리고 되게 가볍습니다. 또 아마 뒤에가 40, 앞에가 32일 겁니다. 근데 이것도 되게 애매한 게 어디를 재냐에 따라서 옆에 모양이 되게 날카롭게 생겼기 때문에 어디를 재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측 무게는요. 실측 무게는요, 155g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가볍죠. 155g 잘 기억해 두세요. 155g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제가 풀코스를 소화한 적은 없지만 155g이라는 무게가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제가 그 하프 코스를 뛸 때나 이럴 때 후반부에 빌드업 하는 게 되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적으로도 정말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얘가 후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두 번째 후보 패스트 R3. 가격은 아마 이게 34만 9천원인가 33만 9천원인가 할 겁니다. 그리고 푸마 이런 제품들의 특징이 색깔에 따라서 에디션에 따라서 가격을 뭐 나이키는 한 10,000원 정도 더 받았는데 얘는 막 3만원, 4만원, 막 6만원까지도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가격은 제가 모르겠지만 비슷한 가격을 측정하고 있다. 왜냐하면은 알파플라이 3를 기준으로 가격을 책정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비슷한 가격이다. 세 번째로 제가 얘기 드릴 거는요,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4입니다. 얘도 에디션인 걸로 알고 있고요. 제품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카본이 자주 부러지는 조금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뭐 AS나 이런 것도 깔끔하게 해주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런 문제점들이 조금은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얘도 Midsole의 높이가요, 뒤에가 39, 앞에가 33. 그래서 얘는 힐 드랍이 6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저는 보통 조금 더 초보자 분들, 그러니까 조금 더 카본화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전작에 비해서, 그러니까 다른 이런 것들에 비해서 조금 더 저는 얘가 말랑말랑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가 당연한 얘기겠지만 강하게 치면은 강한 반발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꼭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이런 카본화나 레이싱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달리는 걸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걸 신고 걸어 다니면서 이거 완전 물침대네, 물렁물렁하네 라고 평가하는 건 절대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신발들을 평가하려면 적어도 대회 페이스만큼은 뛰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뭐 430, 400, 330, 300, 230 이 정도까지 뛰었을 때의 느낌을 가지고 이걸 평가하는 게 맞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얘가 제가 느끼기에는 330 정도까지 가면은 얘도 되게 엄청 단단하게 탕탕 쳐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그러니까 불편하지 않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고요. 프로3가 되게 요 악마의 뿌리로 악명이 높았잖아요. 근데 얘가 되게 착화감이 괜찮아졌습니다. 다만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은 어퍼가 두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열감 이슈는 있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255 사이즈 기준으로 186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타 것들에 비해서 아마 이게 알파플라이 3보다 살짝 무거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무게로 치자면요. 가격은 얘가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29만 9천원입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 그리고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좋고, 빨라지면은 그만큼 쳐주는 느낌이 더 강해져서 그 나름대로의 매력도 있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바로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엣지 도쿄입니다. 되게 <laughs> 이름 어렵네요. 도쿄로는 이게 두 번째 버전이고요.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것보다 위에 레이가 있는데 왜 이걸 추천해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저는 냉정하게 얘기를 드려서 풀코스에 레이를 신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나도 제 다리에 무리가 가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레이보다는 도쿄가 조금 더 풀코스에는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이미 얘만으로도 충분히 가볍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무게는 아마 얘가 가격은 아마 요 나머지 제품들과 비슷한 33만 9천원인가 32만 9천원에 출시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39.5에 아마 앞이 힐 드랍이 5여서 34.5, 35 아마 이 정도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게를 한번 알려드리자면요.
실측 무게는 바로 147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가볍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무게를 놓고 보면은 가장 무겁고요. 그 다음 근소한 차이 3g 가벼워서 183 정도. 그 다음에 150대, 그 다음에 140대입니다. 그래서 메타스피드 엣지 같은 경우에, 엣지 도쿄 같은 경우에는요, 되게 느낌 자체가 저는 약간 이거는 그래도 조금 고수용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 내가 자세를 잘 잡으면 그 자세로 힘들이지 않고 나아가게 해주는데, 정말 프로펠러처럼 돌아가게 해주는데 얘가 탁월한 신발이다 라는 느낌을 받아서 저는 후보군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저번에도 한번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피로도라고 하는 거는 이 신발을 신었을 때는 잘 못 느끼거든요. 근데 결국에 무게가 가볍다는 건 내가 처음에 신었을 때는 엄청 가볍다는 걸 잘 느끼지만 신다 보면 느껴지지 않는데, 이렇게 대놓고 무게가 가벼워 버리면 얘네보다도 40g, 30g이 가벼우니까요. 이런 것보다 가벼우면 당연한 얘기겠지만 피로도가 적어질 것이다. 그래서 풀코스에서는 상당한 기록에 영향을 저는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파플라이, 패스트알3, 그 다음에 프로4, 그 다음에 엣지 도쿄, 이렇게 메타스피드 엣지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선은 이 네 제품 다 저의 가을 마라톤 레이스용 신발로 후보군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뭐가 가장 지금 기울었냐 라고 하면은 저는 알파보다도 패스트알3나 아니면은 도쿄를 한번 도전해 볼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청해서 되면은 도쿄도 나가볼 예정인데, 도쿄 나갈 때 도쿄 신발 이거 에디션 신고 뛰는 거 못 참죠. 그래서 아마 그때는 이걸 신을 것 같고, 그리고 가을 대회는 이 네 가지 중에서 조금 고려 중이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느낀 걸 토대로 해서 많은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생각을 너무나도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요. 많은 레이싱화들이 여러 브랜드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고 저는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각각의 성향에 따른 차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워낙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신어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지금 이렇게 신어보는 게 만족스럽고, 제가 취미가 러너이자 러닝화 신어보는 사람이라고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하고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잉게브릭센 선수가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그분이 인터뷰하는 것 중에서 조금 와닿은 부분, 아 이거는 조금 나랑 비슷한데? 라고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요, 잉게브릭센 선수가 매일 다른 신발, 똑같은 신발을 연달아서 안 신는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 신발을 신었을 때 각각의 제품마다 주는 느낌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그 각각의 느낌, 감각들을 다양하게 일깨워 주기 위해서 거의 매일 모든 세션을 할 때 다른 신발을 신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게 뭐 종류를 바꾸는지 아니면 신발만 바꾸는지, 그러니까 같은 제품에서 신발만 다른 걸로 바꾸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일부분 그런 부분에 동의를 하는 게 각각의 신발이 주는 자극점이 저는 되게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러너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잖아요. 새 신발을 살 기회. 왜냐하면은 각각의 자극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자극을 주면은 좋다라는 그 말을 통해서 아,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각각 다 다른 자극이니까 라는 정말 좋은 핑계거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게 되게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그만큼 모든 신발들은 각각의 특성이 있고 차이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론 제가 이렇게 참고를 드리는 걸 참고해서 구매하셔도 좋겠지만 신어보시고 각각의 그 차이점에 맞게 어떤 게 나한테 조금 더 맞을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고려해보고 이 사람이 내가 신는 것과 비슷하게 느끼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분이 고르는 것들을 따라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지금 생각하시는 내가 가을에 어떤 신발을 신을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남겨주시면은 저도 그걸 보고 참고를 해가면서 아, 다른 분들의 생각은 이렇구나, 내가 느끼는 것과 아, 이분의 생각은 이렇게 다르게 느끼는구나, 이런 것도 참고해 보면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